네, 안녕하세요. 코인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리네아 코인인데요. 우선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다시 한번 하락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과연 이 리네아가 상승을 다시 한번 이어나갈 수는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다시 한번 가라앉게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이 가장 궁금하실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자, 일단 제가 이 리네아 관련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삼십 원 찍고 이 사십오 원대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구간대에서부터 제가 계속해서 이 가격들 말씀을 좀 드렸었고, 바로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이 사십오 원에 좀 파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제가 구월 십삼일 날 삼십이 원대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인데요. 잠깐 재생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바닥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하실 분들은 지금 현재 하시고, 물타기 하실 분들도 지금 비중 희석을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자리가 삼십이 원대 자리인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반등 잡아주면서 일 차적으로 이 자리 사십오 원 부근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쭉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일단 이 종목이 지금 전 세계 동시상장이라 데이터가 거의 없다시피 한 상태인데, 자, 이 세력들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상장이 처음이다 뿐이지 발행이 되었을 때 초기 세력들이 받아간 물량들, 그러니까 발행 과정 그리고 투자 과정에서 발생한 평단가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자, 그게 이 리네아 같은 경우에는 얼마? 자, 여기까지 볼게요. 자, 삼십 원 그리고 사십오 원, 이 삼십 원짜리가 바닥이다. 자, 그리고 이 사십오 원짜리까지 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삼십 분 봉 한번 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분홍색 선입니다. 자, 이 상장 이후로 쭉 빠지다가 이 자리에서 밑꼬리 구간 한 차례 쭉 나와줬지만, 자, 지금 요 부분 밑꼬리 자리에서 삼십 원 딱 찍고 귀신같이 바로 말아 올립니다. 자, 그리고 치고 올라가면서 일 차 터치한 자리가 어디다? 바로 사십오 원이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한번 팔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고 나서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재차 다시 한번 이 사십오 원을 찍긴 하지만 지금 현재 눌리고 있는 상태인 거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잡아갈 자리는 두 개예요. 그러니까 나는 좀 공격적으로 잡고 싶다, 이런 분들은 돌려나가는 바닥 자리에서 잡는 것이 첫 번째고, 이제 두 번째는 나는 이제 안정적으로 가겠다. 자, 그러면 이 사십오 원 돌파 나오는 자리에서 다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팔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일단 팔고 눌렀다가 올라올 때 다시 잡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전부 타점이자 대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전자의 경우에는 눌린 바닥 자리가 언제쯤 나올지 여러분들께서 알 수가 절대 없겠죠. 그러니까 안다라고 한다면 이런 영상 지금 보고 계시지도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다시 다시 한번 이 리네아 돌림자리 잡아드릴 예정이고요. 자, 아래 보이시는 문의번호 공일공 팔일이구 구육이사, 자, 이쪽으로 리네아라고 종목명 남기시면 제가 잡힐 때마다 바로바로 이렇게 돈 한 푼 받지 않고 바로 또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십 원, 사십오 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리네아의 타점 자리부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통해서 저점 자리, 자, 고점 자리도 이렇게 제가 또다시 다시 한번 강조를 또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바닥 자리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그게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십오 원 돌파 나올 때 잡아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사십오 원 자리서부터는 또다시 이 리네아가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부분을 또 유심히 좀 봐야 되는지, 이 세력들의 계획들, 세력들의 일정들, 자, 오늘 영상에서 좀 다시 한번 시원하게 잡아드려 볼 거고요. 또 이제 그에 맞춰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하는지 대응 방법도 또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자, 오늘의 시청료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먼저 보게 되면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좀 드렸었지만 세력들의 평균적인 표면 단가가 얼마다? 십오 원 부근이다. 그러니까 이게 워낙 핸들링 시나리오가 다양하기 때문에 뭐 이제 딱 이렇게 갈 것이다, 이렇게 단언해서 이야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좀 정해져서 흘러가는 패턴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상장 이후로 거래량이 쭉 하고 죽어 나가다가, 자, 십이일 날 이 삼십 원을 기점으로 점점 점점 지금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는 상태죠. 특히나 지금 십사일, 십오일 이때 들어와서는 이전 대비 거래량이 꾸준하게 유지가 되면서 가격을 이렇게 좀 계단식으로 끌어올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단타 구간이라 이게 일봉처럼 좀 단기 평단은 안 보이긴 하겠지만 단기 세력들의 핸들링 흔적은 좀 확실하게 이 자리에서 좀 확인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상장 고점 대비해서 지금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빠졌던 그런 자리인데 개인들이 미쳤다고 이 자리에서 누가 매수를 하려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세력들이 끌어올리지 않는 이상 이만큼이나 매수가 들어올 수 없는 그런 부분이죠. 자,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금 이 물량을 나눠서 흡수를 하면서 이동을 시켜 놓은 겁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올리는 과정에서 위에서 쏟아져 나오는 매도 물량들, 이런 것들을 얘네들이 받아가야만 하겠죠. 그러니까 쭉쭉쭉쭉 체결을 시키면서 밀어 올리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평단가 또한 이 구간에서는 좀 덩달아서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정 목표가 이후로는 이렇게 눌리는 과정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가까지 일단 올리고 다시 내리면서 이 평단 희석을 시킨 뒤에 다시 또 올리고 물량을 소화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승을 만들어 나가게 되는 건데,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 눌림 자체가 어느 정도 폭으로 나오는지 이거에 따라서 앞으로 이 종목의 향방이 결정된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예를 들어서 사십오 원을 찍고 사십 원 구간에서 횡보를 계속해서 이어나간다. 자, 그러면 그만큼 높아진 평단가가 다시 원래대로까지는 돌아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력들 또한 수익을 봐야 되는 주체이기 때문에 그 이상 더 큰 폭으로 다시 한번 올릴 수밖에 없게 된다.
그러니까 차트는 좀 이런 식으로 봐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심리적인 부분과 연결을 지어서 어떻게 흘러나갈지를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냥 눌림이 적게 들어온다? 갈 수 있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게 따지면 우리한테는 선순환 구조로 흘러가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근데 이제 반대로 예를 들어서 삼십육 원, 뭐 삼십오 원까지 떨어졌어요. 다시 눌린다 라고 한다면 그만큼 이 세력들의 평단가가 다시 한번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소 상승의 의지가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리네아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원 찍고 사십 원대에서 눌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이때 고정 구간 사십오 원을 굳이 재차 다시 한번 터치를 한 상태예요. 물량 테스트가 들어왔던 구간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 여기에서 지금 또 다시 한번 사십 원대 여기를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그 이상 추가적인 상승세가 더욱 크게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아직까지 확인을 정확하게 할 수는 없겠지만 양봉 잡아주면서 사십 원대 지킬 의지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가 여러분들 피보나치 기준으로 봤을 때도 자, 정확하게 영 점 육일팔 자리, 자, 삼십구 원, 사십 원 정도 됩니다. 보통 이 구간을 이제 핵심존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자리가 정확하게 사십 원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윗구간에 이제 물량이 많기 때문에 돌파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조금 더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핵심은 다시 한번 이 리네아 큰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또 한 가지 또 뒷받침되는 사실은 어쨌든 이런 종목들을 움직이는 게 전부 다 세력들이죠, 결국에는. 자, 근데 지금 시점에서 특정 세력들이 이 리네아를 가지고 다시 한번 오더 북 협업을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제가 또 최근 들어서 추가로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오더 북이라는 건 뭐죠? 호가죠, 호가. 부르는 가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라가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호가창에 있을 때 위에 쌓여있는 이 매도 물량들을 매수가 밑에서 쫙 씹어 먹으면서 쭉 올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부르는 가격 자체를 지들끼리 좀 인위적으로 주거니 받거니 해서 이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내용인 거죠. 그걸 누가 한다? 세력들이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게 실제로 제가 최근에 전달받은 자료입니다. 근데 사실 이게 코인판에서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조직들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직접적으로 거론까지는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어쨌든 날짜, 수량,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들까지 벌써부터 미리 준비를 좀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분간 이 리네아라는 종목을 좀 예의주시해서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눌린다 하더라도 사십오 원짜리에서 돌파가 나오게 되면 관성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 그러니까 그 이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상승이라는 건 관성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snowballing처럼 어느 특정 구간을 넘어서게 되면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그 역할을 누가 한다? 요 자리에서 세력들이 밀어올리게 될 것이다. 자, 근데 이 일정 같은 내용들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수는 없다 뿐이지 제가 이걸 저 혼자 독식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도지나 뭐 리플이나 이런 거 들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별거 아닌 그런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특히나 이 리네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리신 분들, 높은 가격에 물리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너무나 필요한 정보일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또 충분하게 공유를 드릴 예정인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이거를 이 날짜에 뭐 오른다더라, 이 세력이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좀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개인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그냥 요 문서 그대로 제가 그대로 좀 전달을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러니까 일정이 좀 변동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아마 거기서 거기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즌 금방이다. 그래서 이 일정대로, 그리고 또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그러니까 이렇게 좀 잘 같이 다양하게 응용을 하셔서 다들 좀 좋은 결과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나는 이 종목이 좀 많이 물려있다, 뭐 평단가가 높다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확인이라도 꼭 한 번씩 해두시고, 이거 뭐 읽는데 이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그냥 번역기 돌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분 투자해서 내 돈 뭐 몇백, 몇 천을 좀 세이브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래야죠. 자, 그래서 아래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텐데, 자, 이쪽으로 리네아, 뭐 세력, 아니면 세력 일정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알아볼 수 있게끔 말씀 주시면 제가 그대로 전부 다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리네아 외에도 지금 장 자체가 딱 보시면 지금 다 파랗잖아요. 상당히 지금 좋지 않은 상태예요. 근데 이제 보통 이럴 때 관심이 다들 시들해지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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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을 잘 하셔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본격적으로 쭉 가라앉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런 때에 정말 진짜 수익을 잘 챙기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이 아니고서는 손실 보전, 원금 복구, 수익화 이런 것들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장이 쭉 빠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여러분들 거 건져낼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다음 사이클 오기까지 그냥 삼 년이고 사 년이고 돈을 그냥 묶어 놓을 수밖에 없어요. 이 동안에. 자, 그래서 지금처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도 가는 종목들이 그래도 이제 매일같이 나와주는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그래서 그 부분 또한 제가 또 여러분들께 같이 좀 병행해 나가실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도 직접 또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무료방에서 이렇게 하루에 한두 개씩 단타 종목 그리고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잠깐 보시게 되면 오전에 여러분들 출근 시간 맞춰서 오늘의 종목 열 시 십오 분에 에이더블유이 말씀을 드렸고요. 칠십오 점 칠 원 매수가까지 같이 잡아드렸죠. 그래서 잠깐 차트를 보게 됐을 때 열 시 십오 분부터 다섯 시 사십 분까지 자, 정확하게 십팔 점 육일 퍼센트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천만 원씩만 들어가도 출근 시간 잠깐 시간 내서 백팔십만 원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타라고 해서 수익률이 좀 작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백만 원 기준으로 매일 오 퍼센트씩 수익 보면 한 달 기준 수익금이 원금의 세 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종목 대응하면서 이런 식으로 좀 사이드로 굴려 나가는 거죠.
그리고 따로 문자 주신 분들께도 급등코인 추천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어요. 유월 십칠일에 체인링크 보내드리면서 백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잡아드렸고, 칠월 십사일에도 에테나 사백육십 원 저점 구간 잡아드렸죠. 다들 아실만한 이 멘틀도 제가 정확하게 팔월 이일날 매수가 구백육십 원 잡아드리면서 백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 챙겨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단타가 귀찮으면 이렇게라도 수익을 좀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오십 퍼센트 이상 가는 코인이 시장에서 나와줄 때, 줄 때 잘 먹어야 이런 거 한두 개만 잘 드셔도 버틸 여유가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하루 십 퍼센트 단타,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히든코인 정보, 제가 구독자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팔일이구 구육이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